사월 십삼일 화요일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오늘 연방보건당국은 접종 후에 혈전 생성 문제로 인해 존슨앤존슨 백신의 접종 중지를 권고했습니다. 씨디씨와 에프디에이는 공동 성명을 내고 회의를 통해 혈전 문제를 논의할 것이라며 조사가 완료될 때까지 존슨앤존슨 백신의 사용 중단을 권고했습니다. 당국은 존슨앤존슨 코로나 백신을 접종받은 여섯 명에게서 혈전이 발생한 사례를 조사 중이라고 알렸습니다. 이들 여성들은 백신 접종 후에 혈소판이 감소하고 뇌의 부비강에서 혈전이 생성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까지 육백팔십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존슨앤존슨 백신을 접종받았으며 대다수가 부작용이 없거나 가벼운 경우가 대부분이었다고 전해졌습니다. 존슨앤존슨사는 혈전과 혈소판 감소 현상이 보고됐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자사의 백신과의 연관관계를 확인하지 못했다고 알렸습니다. 존슨앤존슨 백신은 화이자와 아스트라제네카 등 다른 제약사 백신과 달리 단 일 회로 접종이 완료되며 보관이 용이해 집단 면역 형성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했었습니다.
연장된 세금 공제 혜택으로 인해 십삼 세 미만 자녀에 대해 최대 사천 달러까지 세금 공제를 청구할 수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의회는 기존의 삼천육백 달러의 자녀 세금 공제액을 삼 차 부양안에 발표됐었던 삼천육백 달러에서 사천 달러로 확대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삼 차 부양법안 통과 이전에 기존 자녀 세금 공제액은 개인 연간 소득 이십만 불, 부부 사십만 불 미만인 경우에 십칠 세 미만 자녀당 이천 달러를 받았으며 삼 차 부양 법안이 발표되면서 삼천육백 달러로 확장되었고 이것이 다시 사천 달러로 늘어난 것입니다. 이 자녀 세금 공제 혜택은 일시불이 아닌 월별 분할로 받게 되며 매달 자녀당 이백오십 달러에서 삼백 달러씩 받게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지만 연방 실업수당 수혜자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십삼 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제삼 국에서 만나 우크라이나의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미국과 러시아가 직면한 문제를 논의하기 위한 회의를 제안했다고 백악관은 밝혔습니다. 크렘린은 그 요청을 받아들였다고 언급했으며 장소와 시간은 제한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제안은 미국의 동유럽 동맹국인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군사적 공격 가능성에 대한 경고를 제기하면서 나왔습니다. 크렘린은 또한 발표에서 양 정상은 무기 제한, 이란의 핵개발, 아프가니스탄 및 기후변화에 대해 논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미 국방 관계자는 십삼 일 바이든 대통령이 아프가니스탄의 미군 참전 이후 이십 주년이 되는 올해 구월 십일일까지 모든 미군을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시킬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아프가니스탄에는 약 이천오백 명의 미군이 주둔하고 있으며 이천십 년 팔월에는 최대 십만 명에 달하는 미군이 배치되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행정부의 고위 관계자는 기자회견에서 이달 말 철군이 시작될 것이며 관리 병력도 전혀 남지 않을 것이고 구월 십일일 이전까지 완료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참전이 시작된 이천일 년 이후 이천이백 명의 미군이 사망했으며 이만 명 이상이 부상을 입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노동통계국의 십삼 일 발표에 의하면 월간 소비자 물가지수가 지난 삼월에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거의 십 년 동안 월간 물가 상승 지수 중 가장 높다고 알렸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의 물가 상승은 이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지난달 휘발유는 구 퍼센트 올랐으며 과일과 채소는 이 퍼센트, 육류, 가금류, 생선 및 계란의 물가지수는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휘발유 가격의 상승과 원자재값 상승, 중국 수입품 증가, 중서부 농작물 피해 영향이 고스란히 소비자 물가에 전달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소비자 물가 상승이 여전히 바이러스 확산 상황으로 인해 구백만 명의 실직한 상태에서 식량 불안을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일리노이주에서 오백팔십 명 이상의 주민들이 코로나 예방접종을 완료한 후에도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리노이 공중보건부는 지난 수요일 수집된 데이터를 기준으로 예방접종을 완료한 이백오십만 명의 사람들 중 오백팔십일 명이 코로나십구 양성 반응을 보였다고 알렸습니다. 국립알레르기 및 전염병 연구소 책임자인 앤토니 파우치 박사는 그렇게 놀라운 일이 아니며 예방접종을 받은 사람들 중에서도 상당수 감염자들을 보게 될 것이라고 언급했었습니다. 최근 발표된 씨디씨 보고에 따르면 이 회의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받고 두 주 후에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구십 퍼센트 예방된다고 전했습니다. 일리노이주는 현재 전체 인구의 이십삼 퍼센트가 코로나 예방접종을 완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월 십삼 일 화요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누적 확진 삼천이백사만 사천오십육 명, 신규 확진 오만 이천칠백육십삼 명, 누적 사망 오십칠만 육천구백십 명, 신규 사망자 수는 오백사십칠 명이며 지금까지 완치된 사람은 이천사백오십구만 이천삼백오십일 명입니다. 일리노이주 누적 확진 백이십팔만 오천삼백구십팔 명, 신규 확진 삼천백구십삼 명, 누적 사망 이만 천오백사십 명, 하루 새 신규 사망자 수는 열일곱 명을 가리켰습니다. 다음은 어제 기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코로나십구 데이터 관련 자세한 내용은 시카고 토탈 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윈티비 이십사 점 오와 엠씨티비 이십사 점 육 방송은 공중파 채널을 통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비상시국 뉴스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는 이이사 이팔삼 팔이공공 번입니다.